자, 지금부터 집사가 꾹꾹이를 해주겠습니다. 꾹꾹이. 요렇게 꾹꾹이를 해드릴게요. 싫어요? 자, 꾹꾹이를 해드리겠습니다. 꾹꾹. 집사가 주인님에게 해드리는 꾹꾹입니다. 싫어, 싫어요, 주인님? 어디 가요? 그, 거기가 아닌데. 거기 가 있으면 안 되지. <laughs> 야, 그게 아닌데. 이게 아니고요, 주인님. 어, 주인님. 이러시면 곤란한데 내가 꾹꾹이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거기 앉아 계시면 어떡해. 허허 참. 꾹꾹이. 싫어요? 귀찮아하시네요. 아, 몹시 귀찮아하십니다. 몹시 귀찮아하시는 관계로 그만할까요? 꾹꾹이? 알겠습니다. 꾹꾹이 이 차 시도. 주인님이 몹시 귀찮아할 수도 있지만 이게 바로 주인님의 뒤태입니다. 꾹꾹이 이 차 시도. 꾹꾹 꾹꾹. <laughs> 귀찮아하는 거지 이거. 주인님 꾹꾹입니다. 꾹꾹.
꼬리가
왜요? 꼬리가 살랑살랑해요?
귀찮다고 얘기하고 있어.
아, 귀찮다고?
누를 때마다 봐봐.
꾹꾹. 꾹꾹.
귀찮아.
꾹꾹. 싫어요? 싫어요, 주인님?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주인님이 꾹꾹이를 너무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. 졸리시네요, 표정이. 어머, 어떡해. 이런 표정이었으니까 꾹꾹이 너무 싫어했어. 죄송합니다, 주인님. 안 할게요. 꾹꾹이 실패. 자, 삼 차 꾹꾹이 영상. 꾹꾹이 시도. 집사가 주인님께 하는 꾹꾹이 시도입니다. 꾹꾹, 꾹꾹 할 거예요. 꾹꾹, 꾹꾹. 시원하십니까, 주인님? 시원해요? 시원해요, 주인님? 꾹꾹. 좋아요?
어? 좋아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좋아요, 주인님? 꾹꾹. 꾹꾹. 표정이 몽환, 몽환적인데? 괜찮아요? 시원해요?
자세를 고쳐 앉았어.
오, 꾹꾹.
편하게. 어구, 손 봐봐. 손이 까딱까딱해요.
꾹꾹. 꾹꾹.
기분이가 좋아요.
꾹꾹.
어이구, 아이고.
<laughs>
어이구, 편하게 누웠어.
두두. 졸린가 봐.
두두야, 하루 종일 잠을 자는데 또 졸려. 잠만 자는 잠만보.
주인님 안 괴롭힐게요. 잘 자요.